앉아를 한번 저희 고양이한테도 가르쳐 볼게요. 자, 볼트 일로와. 볼트 일로와. 볼트 일로와.
오!
볼트 앉아. 볼트 앉아. 앉아. 오, 잘했어. 잘했어. 너트 일로와. 너트. 너트. 자, 볼트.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어, 엎드렸어. 초코. 초코. 볼트. 자, 이제 위치를 이동해서 볼트 일로와. 앉아. 자, 볼트 앉아. 앉아. 오, 잘했어. 응, 잘했어. 자, 너트, 너트 일로와. 옳지, 옳지. 너트 일어섰어. <laughs> 자, 너트, 너트 앉아. 어, 일어섰어. 너트는 일어서기로 하자, 그럼. 너트 일어서. 옳지. 안 돼, 안 돼. 볼트 앉아. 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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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볼트 앉아. 아이. 볼트 앉아. 볼트 앉아. 옳지, 잘했어. 자, 너트는 아예 손 자세로, 오케이, 그렇게 하고 있어. 볼트, 일로와. 일로와. 자, 볼트 앉아. 앉아. 볼트 앉아. 앉아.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laughs> 응, 우리 너트 또 먹고 싶어서 섰어. 어? 또 줄까? 잠시만. 그렇게 하고 있어.
자, 너트 이리 와. 이쪽 와서 와. 알았어. 볼트 앉아. 옳지. 볼트 앉았어. 옳지, 잘했어. 초코 앉아. 초코 앉아. 옳지. 어우, 우리 초코 잘하네. 자, 자, 뭐 해야 되지? 뭐 심각한데? <laughs> 슈, 아이고, 볼트 앉아.